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얼마나 화려한 수사로 자주 말씀하고 계십니까? 예레미야는 큰 소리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은 무궁한 사랑이라고요. 무궁한 사랑. 한이 없고 끝이 없는 사랑이라는 말이죠. 무궁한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독점적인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만 사랑하신다고 그래요. 우리만 사랑하신다고. 그리고 요한은 또 뭐라고 말합니까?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중단됨이 없는 사랑이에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더 차원 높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은 죽기까지 하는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신 사랑이기 때문에 이 사랑을 끊을 자가 없다고 선언합니다. 얼마나 화려한 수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선언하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에 감염되는 우리의 마음이 너무 미지근하고 반응이 별로 없다고 할 때는 이것은 어딘가 모르게 우리가 영적으로 문제를 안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전 우주의 한 분뿐이신 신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가장 권세 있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분이요, 하늘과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영원토록 주님이라고 찬송해야 되는 영광의 주님, 승리자 되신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이사야의 말을 빌리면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얼마나 광대하신가요? 열방이 하나님의 눈에는 물통에 떨어지는 물방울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세계 국가가 몇 개나 되는지 모르지만 이백 개가 넘는 그 국가를 다 끌어모아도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는 <clears throat> 물통에 물방울에 지나지 않아요. 저울추에 앉아, 앉아있는 먼지에 지나지 않아요. 그러므로 세상을 보시면서도 하나님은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빈 것 같이 여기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만큼 강대하신 하나님, 그분이 나 같은 티끌 같은 존재를 사랑하신다고요? 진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나에게 얼마나 큰 충격과 감동을 줄 수 있겠어요? 나 같은 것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얼마나 황홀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감동이 없어요. 참 우리가 얼마나 미미한 존재입니까?
저의 노트북에는 세계적으로 그 전통과 권위를 자랑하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이 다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그저 검색만 하면은 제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그저 키 하나만 두들기면 탄저균이 어떤 균인지 금방 쫙 읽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리한 세상이 됐습니까? 그래서 그 하루는 정보를 이것저것 좀 찾아보다가 하도 참 시원하게 대답을 잘하길래 제가 장난기가 생겨서 거기다가 뭐라고 입력을 했느냐 하면 옥한흠 하고 입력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는 엔터키를 탁 때렸죠. 그랬더니 여러분 상상하시겠죠? 뭐라고 대답이 나오는지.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딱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거 장난기로 해본 거지만은, 이야, 이건 뭐 브리태니커 책에도 이름 하나 올리지 못하는 주제에 뭐가 잘났다, 똑똑하다, 유명하다 떠드냐 아마 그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하고 뭐 유명하면 얼마나 유명하겠어요. 다 도토리 키재기죠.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도 올라가지 못하는 주제. 자, 그렇게 우리가 형편없는 존재라 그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런데 하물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광대하신 하나님의 눈에 도대체 우리라는 존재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무궁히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자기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요. 얼마나 대단한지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 마음이 열리기만 한다면 아무리 내 마음에 무거운 근심이 쌓여 있어도 그 근심은 가랑잎처럼 가볍게 느껴져야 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엄청난 사실 앞에서는 내 마음의 어떤 고통에서도 나는 자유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부끄럽게도 저 자신에게는 그런 감동이 한동안은 없었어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문제가 없는지 우리의 현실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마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기도가 나왔어요. 그 기도도 막연히 의자에 앉아서 조용히 하는 기도가 아니라 너무나 안타깝고 걱정스럽고 답답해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형무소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리고 하나님 앞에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하나님 아버지시여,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마음속에 거하게 하시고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시여, 그들로 하여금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 주옵소서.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아버지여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끌어올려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에베소 교인들도 머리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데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아느냐 물었을 때 염려가 되는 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은 문제를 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도 에베소 교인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의 토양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사랑의 토양에 내 심령의 뿌리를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토양으로부터 모든 영적인 영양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나의 모든 뿌리를 거기에 둘 때에는 거기서부터 엄청난 능력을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자양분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활기를 얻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만족할 수 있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 결과 보는 것이 달라지고 생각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말이 달라집니다. 느낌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그 차원이 높고 넓어서 바울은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라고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 뭐예요? 우리가 머리를 가지고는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아무리 연구하고 아무리 뭐 학구적으로 따지고 뭐 논리를 펴도요, 그 머리 가지고 그 사랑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차원이 높아요. 그래서 사 차원의 세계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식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 사 차원의 세계가 있어요. 여러분이 십팔 절, 십구 절 잘 보세요. 사 차원의 세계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가 있어요. 그 넓이, 넓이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는 온 세상 사람을 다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몇 사람에게 제한되는 것이지 범세계적으로 모든 인류를 다 사랑한다는 말은 우리에게는 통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세상 사람을 빠짐없이 다 사랑할 수 있는 넓은 품을 가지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사랑을 쪼개어 주느라고 불만족스럽게 사랑할 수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시되 한 사람 한 사람을 온 세상을 사랑하듯이 또 사랑할 수 있고 만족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가 있습니다. 그 길이가 뭔지 압니까? 무궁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오래 오래 계속되는 사랑이지만은 끊어지지를 않아요. 끝이 없는 사랑입니다. 아무도 이 사랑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설혹 내가 죄를 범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죄 없이 죄 범하지 않고 그저 한 달 경건하게 산다고 노력은 합니다마는 그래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생각으로도 뭐 못된 생각할 수 있고요. 나도 모르게 말로 남을 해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죄를 다 범한단 말이에요. 또 어떤 때는 너무나 가슴 아픈 죄를 범하고 뒤로 벌렁 나자빠질 때가 있어요. 이럴 때에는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과연 사랑해 주실까? 이렇게 더러운 죄인, 용서를 빌었는데도 또 범하는 죄를 범하는 이 못된 것 하나님이 과연 사랑해 주실까 하고 허탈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는 엄청나서요. 내가 아무리 죄를 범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랑은 끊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범하는 죄를 범하는 그 현장에도 하나님은 사랑으로 계십니다. 내가 실수해서 모든 사람으로부터 비아냥거림을 당하고 저게 인간이냐 하고 욕을 할 정도의 참 처참한 자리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한 가지는 분명히 믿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에요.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 깊이가 대단한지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비천한 사람이 되신 사랑입니다. 그것으로 모자라서 그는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비참한 죄수의 모습으로 매달려 죽으시는 자리까지 간 사랑입니다. 얼마나 그 사랑의 깊이가 깊은지요. 그리고는 무덤에까지 들어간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갈 때까지, 내려갈 수 있을 때까지 내려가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우리가 다 헤아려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사람이 되신 다음에 죽으시고 무덤에까지 내려가신 그 깊은 사랑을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겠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몸을 제물로 드린다고 할지라도 나 같은 것을 위하여 십자가에까지 낮아지시고 무덤에까지 내려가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얼마나 다 이해하고 얼마나 다 갚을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는 비천한 우리를 높이 올려서 자기와 똑같은 모습으로 바꾸어 놓기를 원하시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모양이 다 제각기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 나라로 들이시면 우리는 모두가 형님 되신 예수님의 모습으로 바뀌어집니다. 작은 예수가 됩니다. 그리고 그뿐 아닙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고 계시는 그 모든 영광을 우리와 함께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기 우편에 앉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두 사람 사이에는 좋은 것을 다 나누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남자에게 명예가 있습니까? 그러면 남자의 애인에게도 그 명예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겠죠. 남자에게 재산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모든 재산은 사랑하는 여자의 재산일 수도 있죠. 모두 좋은 것, 특권, 아름다운 것 다 나누기를 원하고 개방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요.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누리는 모든 권세와 영광과 부귀와 행복과 영생의 축복들을 우리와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런 수준에까지 우리를 끌어올리기를 원하시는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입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렇게 지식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의 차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볍게 안다고 생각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거기에는 신비스러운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그 사랑의 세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맛을 보면 볼수록 우리가 알 수 없는 엄청난 신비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는 것이 달라집니다. 생각하는 것이 달라져요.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사랑은 사람을 바꿉니다. 사랑의 힘은 사랑을, 사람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우리가 바뀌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태평양의 가장자리에서 물장난을 하고 있는 어린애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 알면서 내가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말하고 생각하지 맙시다. 여러분, 태평양의 물가에서 앉아서 물장난하고 수영하고 또 컵으로 물을 떠가지고 머리에 붓고 하는 어린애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태평양을 알 수 있나요? 태평양의 그 가득한 물에 대해서 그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태평양의 신비를 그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초라한 물장난에 지나지 않죠. 하나님의 사랑은 태평양보다 더 넓고 넓고 깊고 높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그러므로 안다는 소리 자꾸 하면 안 돼요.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을 더 알기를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가슴 속에 항상 꿈틀거리고 있어야 됩니다. 로이드 존스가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삶에서 가장 높이 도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체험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옳은 말이에요. 백 번 들어도 옳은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면서 성경도 많이 알아야 합니다. 기도도 많이 해야 합니다. 봉사도 많이 해야 합니다. 다 중요합니다만은 가장 높은 곳까지 끊임없이 사모하면서 올라가야 될 정상이 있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자리입니다. 사모해야 돼요. 사모하고 기도해야 돼요. 바울이 감옥 바닥에서 엎드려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경지까지 그들이 계속 계속 발전하기를 원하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돼요. 사모해야 돼요. 주여, 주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평범한 자리에 머물지 맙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위해서 영적인 여행을 날마다 계속합시다. 교회의 걱정거리 중에 하나는 뭔지 압니까? 예수를 오래 믿었던, 예수를 이제 믿었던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피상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상적으로 알고 있는 그 사랑을 마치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자기 자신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가볍고 옅은 것이 아닙니다. 사모합시다. 더 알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더 알기를 사모하고 간절히 노력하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 성령을 통해 그 사랑을 가슴 가득히 부어주셔서 그 사랑을 주체하지 못하는 아름다운 은혜의 경지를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모하세요.
우리가 이렇게 사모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높은 경지까지 오르게 되면은요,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몇 가지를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심령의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자유, 자유를 누리게 돼요. 걱정거리가 생겨도요, 하나님의 사랑을 조용히 묵상하면 나도 모르게 이런 소리를 하게 돼요. 잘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인데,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데 뭐 이 정도 문제 가지고 그러냐. 잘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잘해 주실 거야. 나도 모르게 그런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만큼 근심에서 내가 자유해버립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자유하게 돼요. 둘째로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한 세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독차지하고 있는 마당인데 아무리 내 형편이 어려워도 하나님은 이대로 두시지 않는다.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 주실 것이다 하는 확신이 나도 모르게 들어와요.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신다는데 나를 이대로 두실 리가 없잖아요. 잘해 주실 거다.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절대로 손해되게 안 하실 것이다 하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하나의 믿음으로, 확신으로 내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비관적으로 보지 않아요. 긍정적으로 봅니다. 소망적으로 봅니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 뭘, 뭐, 뭐, 뭐 그렇게 비관적으로 볼 이유가 없지. 자기도 모르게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격려하게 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알면 알수록 세 번째로 강한 자가 됩니다. 강한 자가 돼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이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 그, 그 젊은이들을 갚을 수가 없잖아요. 갚지를 못해요. 아무도 못 이겨요. 부모고 뭐 형제고 자식이고 사랑에 눈이 어두워진 사람 아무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빠지면요, 우리를 이길 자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인생의 짐이 무거워도 그 무거운 짐 앞에 꺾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내 마음이 고통스럽고 비참해도 그 비참한 운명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경험하는 사람은 그 사랑의 힘에 꽉 붙들려서 절대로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서 얼마나 웅변적으로 잘, 잘 선언하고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겼느냐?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겠느냐? 우리는 그런 거 다 안 당해봤어요. 이 일곱 가지 중에서 우리가 실제로 당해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극한적인 상황을 잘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언합니다. 그런 극한적인 상황에 놓여도 절대로 우리를 이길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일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는 가장 참혹한 자리에 끌려 들어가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의 힘 때문에 우리를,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아무도 우리를 이길 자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아십시오. 그 사랑의 힘에 우리가 붙들리기만 하면 우리를 꺾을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또 하나 중요한 것을 얻습니다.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한테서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은 진짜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듭니다. 생각만 해도 신이 나게 만듭니다. 제인이라고 하는 영국의 어느 학장이 한 말을 기억합니다. 기쁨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기쁨은 하나의 깃발과 같다고 했습니다. 옳은 말이에요. 여러분, 영국의 뭐 윈저공의 성이라든지 성을 한번 가보세요. 그 성 안에 여왕이 머물고 있으면 깃발이 휘날립니다. 깃발을 보면 아, 여왕이 저 성에 아직 계시구나. 알죠? 우리가 기뻐하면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 내 마음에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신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깃발과 같다, 그 말이요. 우리가 기뻐하는 모습을 세상이 볼 때, 아, 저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저 사람 마음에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참으로 기쁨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초창기에, 우리나라 초창기에 성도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모시고 기뻐했는지, 하나님의 사랑받고 얼마나 행복해했는지 이런 말이 돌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불교 신자들은 초상집에 사는 사람 같고 유교 신자들은 제사집에 사는 사람 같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은 날마다 잔치집에 사는 사람 같다 하는 말들이 안 믿는 사람들의 입에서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입에 참 잔치집에서 사는 사람 같다는 말이 회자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마음속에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우리가 깊이 젖으면 이 기쁨을 소유하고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영광스러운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잠깐 느끼고 지나가는 거 아닙니다. 머리로 상식적으로 조금 아는 거 아닙니다. 지식에 뛰어난 엄청난 사차원의 세계가 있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넓이가 있습니다. 길이가 있습니다. 높이가 있습니다. 깊이가 있습니다. 그 사랑에 충만한 자리까지 나아가기를 사모합시다. 그 사랑에 깊이 젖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그러면 그 사랑의 힘이 나로 하여금 자유하게 만들 것입니다. 나로 하여금 능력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나로 하여금 소망하게 하고 나로 하여금 기뻐하면서 세상을 살 수 있도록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이 사랑을 사모합시다. 이 사랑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세상을 살면 우리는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보다도 더 행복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내보다도 더 행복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우리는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면서 세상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이렇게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